코스트코에서는 미국산 목전지를 100g에 600원에 팔고 있습니다. 뛰어난 가성비의 맛도 좋아 수육보쌈의 안성맞춤이지요. 손질 후 먹을 만큼 물에 넣어 핏물을 제거해주세요. 잡내를 잡고 풍미를 더하기 위해 여러가지 향신료와 향채를 준비합니다. 좀 특이한 것은 고구마를 넣어주는 것입니다. 고구마는 느끼함을 잡아주어 담백한 수육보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로 핏물을 제거한 다음 정종에 재워줍니다. 소주로 재워도 무방합니다. 냄비에 물을 넣고 가장 먼저 후추와 월계수잎 그리고 생강을 넣고 충분히 끓여주세요. 갈색이 날 때까지 끓이면 됩니다. 다음으로 정종에 재워두었던 고기를 끓고 있는 물에 하나씩 넣어줍니다. 남은 정종도 모두 부어주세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고기를 제외한 모든 재료를 물이 끓기 전에 넣어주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양파와 마늘을 넣어주세요. 재료를 넣으면 물이 끓으려다가 다시 식습니다. 다시 끓기 시작하기 전에 사과 껍질과 고구마를 넣어줍니다. 다른 것도 중요하지만 고구마는 꼭 넣어주세요. 맛이 고급스러워집니다. 다음으로 물이 끓으려고 기포가 올라오면 파와 청양고추를 넣어주세요. 매콤한 것을 좋아하면 청양고추를 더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간장을 넣어주고 물이 끓기 시작하면 호일로 뚜껑을 덮고 불을 가장 낮게 줄여줍니다. 스모크 수육을 삶을 때 고온보다는요, 100도씨 이하로 삶는 것이 더 연하고 부드럽습니다. 10분 정도 삶은 다음 고기를 꺼내 칼로 찔러 핏물이 안 나오면 거의 다 삶아진 것입니다. 여기서 모든 덩어리를 칼로 찔러 속까지 골고루 익혀주세요. 그리고 뚜껑을 닫고 불을 끄고 잠시 놔두면 됩니다. 고기를 꺼낸 다음 그릇에 담아 2에서 3분 정도 레스팅을 해주세요. 레스팅을 하는 도중 고기 삶은 육수 한 국자 정도에 스모크 액상 2스푼 정도 섞어 스모크 육수를 만들어줍니다. 이 스모크 육수를 레스팅 중인 삶은 수육에 골고루 섞어주세요. 섞은 다음 5분 정도 기다려주면 스모크 향이 충분히 배어듭니다. 다음으로 이 수육을 후라이팬에 구워주세요. 고기를 뒤집을 때에는 남은 스모크 육수에 한 번 더 담갔다가 구워주시면 더욱 풍부한 불향 가득한 스모크 수육보쌈을 드실 수 있습니다. 일반 코팅 후라이팬도 가능하지만 두꺼운 무쇠 그릴팬에 구우면 더욱 풍부한 불향을 맛볼 수 있습니다. 높은 온도로 빠르게 구워주어야 수분 손실을 줄여 불향은 살리면서 촉촉한 수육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맛은 수육보쌈이고 냄새는 바베큐 향이 나는 스모크 수육보쌈을 만들어 보세요. 안 먹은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은 사람은 없는 불향 가득한 스모크 수육보쌈입니다. 진공 포장하면 냉장에서 20일, 냉동에서 60일간 두고두고 드실 수 있습니다. 보관 후 드실 때에는 비닐을 벗기지 말고 뜨거운 물에 중탕해서 드시면 처음 만들었을 때와 별 차이 없는 식감과 풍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수육보쌈에 스모크 향을 더하면 잡내를 완벽하게 잡아주고 전혀 새로운 맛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코스트코 목전지로 만들 경우 100g당 600원의 쫄깃한 앞다리살과 부드러운 목살 두 가지 맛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수육보쌈의 새로운 맛, 스모크 수육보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